네, 이번 토픽은요, 산후조리원입니다. 입트영의 가장 큰 매력 중에 하나는 우리나라에 있으면 무조건 영어로 해본다, 이런 정신이잖아요. 산후조리원이 다른 문화권에는 그렇게 흔하게 있는 시설이나 서비스는 아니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산후조리원도 우리나라의 어떤 특색 중에 하나라면 말을 좀 만들어서라도 표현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영어에 natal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를 낳는 의 의미입니다. Natal. 그 앞에다가 pre를 붙이면 즉 아이를 낳기 전에 prenatal이라고 하고요. 만약에 아이를 낳고 나서를 얘기한다면 postnatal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임신 중의 관리를 이야기한다면 prenatal care, prenatal care라고 하고요. 예를 들어 산후조리를 얘기한다면 postnatal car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거를 이제 단어 자체가 조금 생소한 단어이기 때문에 post와 pre가 뭘 의미하는지 알고 natal과 붙이면 그런 뜻이 된다는 걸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care는 말 그대로 관리죠. 그럼 거기다 center까지 붙이면 산후조리원이 되는 겁니다. 제목 부분 설명을 드린 거예요. 오늘 주제의 postnatal care centers, postnatal care centers. 그래서 산모가 아이를 낳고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시설들이잖아요. 신생아 육아 교육도 좀 해주고 마사지 서비스도 있고 비용 얘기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좀 비싼 업체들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좀 천차만별이죠. 자, 그러면 일단 postnatal care centers 이 단어 확실하게 기억해서 오늘 본문 내용 열심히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세 가지 패턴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냥 단어인데요. 정말 이 산후조리원에서 썼으면 하는 단어입니다. Recuperate, recuperate. 기력을 회복하다라고 하는 너무 좋은 동사예요. 이거 하나만 알면 다 해결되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저 같은 경우 그래요. Recuperate, recuperate. 그래서 이 산후조리원 시설들은 기본적으로 산모들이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시설이다. These facilities help mothers recuperate after childbirth. Childbirth 하면 아이를 낳은 거죠. 아이를 낳고 나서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바로 이런 시설들이다. These facilities help mothers recuperate after childbirth 라고 하시면 되거든요. It took me a long time to recuperate after childbirth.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산후조리에 쓰셔도 되고 뭐 여행 갔다 와서 다시 회복을 하다라고 할 때도 I need to recuperate because I came back from a trip 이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recuperate는 좀 힘을 많이 소진했을 때 다시 기력을 회복한다는 그런 취지로 꼭 썼으면 하는 단어입니다. Recuperate 이음절에 강세 주시고요. 또 하나 있습니다. 기력 회복하다의 뜻으로서 get back on one's feet. 자, 이것은 표현이니까 여러 번 읽어보고 입에 붙여야 쓸 수 있겠죠.
Feet 하면 발이니까 누워있다가 다시 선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재기하다의 뜻으로 쓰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기력 회복의 뜻으로 쓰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자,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These centers help mothers get back on their feet. Get back on their feet. 한 번 더. Get back on their feet. 다시 말해 기력을 회복할 수 있게 도와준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읽어보세요. Get back on their feet. 나는 회복을 하기 위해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다. I started to work out to get back on my feet. To get back on my feet. 어딜 다쳤어요. 그래서 이제 낫는데 시간이 좀 걸렸는데 다시 회복하려고 운동을 시작했다. 그런 취지죠. I started to work out to get back on my feet. 그럴 때 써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요. 가격대 비용 얘기하면서 이런 산후조리원 서비스는 비용이 만만치 않을 수도 있다. Come with a hefty price tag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조금 길죠? 근데 여러분, expensive 이런 단어만 계속 쓰기에는 너무너무 영어가 좀 무미건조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은데 hefty란 건 제법 뭔가 무겁다는 어감입니다. 그래서 hefty price tag이라고 하면 가격대가 제법 부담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These services can come with a hefty price tag. These services can come with a hefty price tag. 이렇게 하면 이런 산후조리원 서비스가 가격대가 만만치 않을 수 있다. 이런 어감입니다. 이 표현 꼭 한번 써보세요. 명품에 쓰기 좋은 것 같아요. Designer brands come with a hefty price tag 이라고 하면 명품 디자이너 제품들은 매우 비싸다죠. 매우 가격대가 부담이 된다. Designer brands come with a hefty price tag. 그럴 때 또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서비스 챕터의 마지막 주제죠. 산후조리원도 잘 연습해서 일상에서 쓰실 수 있는 표현들 되시길 바랍니다.